오늘 금융통화위원회는 국내외 금융경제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 한국은행의 기준금리를 현재의 2.5% 수준에서 유지하여 통화정책을 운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미국의 양적 완화 조기 축소 및 중국의 성장세 둔화 가능성, 미국의 재정 건전화 추진 등과 관련한 불확실성이 세계경제 성장의 하방 위험으로 남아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금융통화위원회는 이와 같은 국내외 금융경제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 이번 달에는 기준금리를 현 수준에서 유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금융통화위원회는 앞으로 해외 위험 요인의 변화 추이 및 영향과 지난 5월의 기준금리 인하 및 추가 경정 예산을 포함한 정부 경제정책의 효과를 면밀하게 점검하면서 저성장 지속으로 성장 잠재력이 훼손되지 않도록 하는 가운데 중기적 시기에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물가 안정 목표 범위 내에서 유지되도록 통화정책을 운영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현 수준에서 유지하기로 한 금통위의 결정은 만장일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약 2주 후 공개되는 의사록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한국은행은 최근의 대내외 경제 여건 변화를 반영하여 경제 전망을 수정하였습니다. 수정 경제 전망 결과 경제 성장률은 금년 2.8%, 내년 4.0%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금년 1.7%, 내년 2.9%를 각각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늘 오후에 별도의 보도자료와 설명회를 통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